띠동갑인 여자친구와 결혼을 하고 싶어요.
네. 네.
근데 여자 쪽 부모님이 반대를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
아, 나이를 속여야죠. 나이를 속여야죠.
야, 이거보다 쿨한 거 없다.
일단 저질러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해결을 해야죠.
근데 나이는 속인다.
어, 일단 결혼만 하고 보자.
일단 속인 다음에 싹싹 빌어야죠. 두 무릎 꿇고 피눈물을 흘리면서.
아, 근데
맞벌이하는 부부를 위해 장모님이 매일같이 찾아와서 속옷까지 직접 빨래를 해주신다고 하면.
아, 사이 사랑이 너무 지나치다.
문 비밀번호를 바꿔놓을 겁니다. 아, 이게 가는 걸 싫어하는구나, 이렇게. 알아서 이해하실 수 있게끔.
여자친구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클럽을 가야 된대요.
네.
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? 같이 말고.
예, 저, 저는 뭐 상관없이 클럽을 가게 하고요.
나만.
아, 클럽에 씨씨티비 네 대 정도 설치하고 웨이터들을 미리 섭외해둡니다.
아.
여자친구는 전혀 모르게.
진짜로요?
진짜로요.
보내기 정말로 감수를 하겠다.
이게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진짜.
제가 지금
진짜 나이 속일 것 같고요.
여자친구가 명동 거리 한복판에서 삼십 분 동안 키스를 해달라고 한다면.
삼십 분 동안 키스를 할 수 있나요? 삼 분을 할 수 있습니다. 네.
삼십 분은 제가 봐도 너무 긴 것 같아요.
그렇죠. 키스만 하기엔 너무 긴 시간인 것 같습니다.
아, 사람 많은 데서 어, Kim Dong-Wan이야, Kim Dong-Wan, Kim Dong-Wan. 어, 우왕좌왕 사람 싹 몰리고 이러면
어, 걸리지 않기 위해서 인상을 잔뜩 쓰고 갈 거예요.
십 분.
인생이 다 속임수인데.
저거 인상 Kim Dong-Wan인데.
네.